소개팅 중간에 상대방이 도망쳤다면 밥값 절반 청구 가능할까요? 변호사가 딱 정해드립니다. 소개팅이라 실컷 꾸미고 만났는데 상대방이 화장실에 간다고 말하고 도망치면 이보다 더 슬플 수가 없습니다. 어차피 사귀는 사이도 아니니까 식당에는 내가 먹은 밥값 절반만 내고 도망친 사람한테 고소를 하건 민사소송을 걸건 알아서 받으세요 라고 말하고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? 소개팅이 망했건 상대방이 도망을 쳤건 식당 입장에서는 두 사람 모두가 무전취식 사기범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사람에게 밥값 전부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이를 부진정 연대채무라고 합니다. 즉 밥값을 반만 내고 나가면 식당으로부터 무전취식으로 고소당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울며 겨자 먹기로 밥값을 전부 내고 나서 직접 상대방을 내가 고소할 수는 없을까요? 밥 약속을 잡기 전에 더치페이 하기로 약속을 해놓고 밥 먹는 중간에 도망을 친 다음에 차단까지 했다면 더치페이 약속을 기망행위, 즉 거짓말로 봐서 사기죄로 고소가 가능합니다. 더치페이 약정이 있는 것은 아니라면 사기죄 고소는 실익이 없고 대신 민사소송으로 구상금 청구를 해서 밥값의 일정 부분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. 내부적 분담 비율을 따로 정하지 않았다면 받아낼 수 있는 돈은 밥값의 절반입니다. 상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소개팅 중간에 자리를 떠나는 행위는 삼가고 상대방이 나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고 해도 밥 정도는 사는 게 좋겠습니다.